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니까요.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 가지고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21선 위에 지금 안착이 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 확실하게 이제 우상향으로 추세가 지금 돌아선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일봉상으로도 한번 볼게요. 자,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21선, 요 노란 선이 이제 21선인데 지금 현재 21선 위쪽으로 잘 안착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화살표 표시 이제 항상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매매 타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삼성전자 정보 공유방 제가 지금 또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좌측에 보이시죠? 입장 방법 잘 확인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자, 내일부터 이제 또 새로운 일상이 시작이 되는데, 내일 중요한 또 미국의 경제 주요 지표 또 발표가 있죠. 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소비자 물가 지수의 발표가 또 있습니다. 매달 매달 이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내일 저녁에 10시 반에 이렇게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니까 또 한번 확인하면서 영상으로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금리 인하 쪽 확인해 보자면은, 자, 3월, 5월 지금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3월 보시게 되면은 좀 동결 쪽으로 좀 높은 이러한 전망치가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5월 정도나 넘어가 줘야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 동결이 좀 계속 상향 조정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좀 우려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올해 지금 이 금리 인하 관련해서 FOMC 미팅 일정이 총 7번이 남았는데, 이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으니까 그래도 한 6월 정도부터는 좀 금리 인하를 확정을 해야 하지 않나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또 이런 부분들은 계속 체크를 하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전자 뭐 배당 관련해 가지고 또 이렇게 2023년 배당금 총액 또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삼성전자 되겠습니다. 일단 뭐 연 9.8조 원 이제 배당 지급하겠다 이렇게 또 이제 결정이 난 그러한 상황이죠. 이재용 회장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개인 배당이 3237억, 부동의 1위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는 역시나 이 세율이 너무 높다라는 게 문제죠. 배당 3237억이면 세금으로 얼마를 내야 하느냐, 결국에는 1600억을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엔 뭡니까? 나라 좋은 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저 PBR 관련해서 기업 value-up 프로그램 도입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 세율이 사실상 먼저 좀 개혁이 되어야 하지 않나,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세율이 워낙 높으니까 이 대주주들이 세금을 워낙 많이 내니 이 주주 환원 정책 관련해서 뭐 배당금을 늘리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냐 이거예요. 무려 세율이 50% 가까운 세율이잖아요. 그죠? 정확하게는 49.5%, 뭐 상속세율은 뭐 60% 가까이 되는데, 이제 이 세율이 높다 보니까 주주 환원 정책을 쉽게 할 수 있냐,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 PBR value-up 프로그램 도입 이전에 요 세율도 좀 같이 개혁이 된다면 더욱더 탄력을 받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재용 회장이 이제 또 이 1심 무죄 판결을 받게 되면서 바로 이제 해외로 또 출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또 어떤 IT 사업에 대해서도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내용 잠깐 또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말레이시아 등 국가를 이제 방문을 해서 이제 앞으로 또 신사업에 대해서 또 열심히 지금 집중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심 선고 이후에 대해서 또 이 지난 8일에 또 항소를 했다라고 해요. 검찰 측은. 좀 가만히 냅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인데 아직까지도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삼성전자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AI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제 모든 산업과 모든 기업들이 도입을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통신산업 AI 솔루션 규모가 2032년까지 무려 10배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 AI라고 하는 산업이 2030년까지 무려 몇 배가 성장한다? 47배가 성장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AI 시대의 메모리 주도권, 우리나라가 반드시 잡아야 하는 이유가 되겠고요. 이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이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불리는 HBM에 대해서 투자를 이제 확대한다, 이러한 이야기고, SK 하이닉스가 지금 대만의 또 TSMC와 함께 또 협력을 하는 그러한 지금 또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HBM을 만들어서 TSMC에게 전달을 하면은 이제 이 TSMC는 GPU를 이제 또 탑재를 해서 이제 완성품을 제조하는 이러한 이제 또 협력이 나왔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최근 들어서 이 HBM 점유율이 점점 이제 올라와서 비등비등해지니까 결국엔 또 SK 하이닉스와 삼성의 대결 구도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이 HBM에 대해서 이 수요와 공급이 점점 더 늘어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역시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내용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오픈AI와 아마존, 구글이 나서서 미국에서 또 이제 AI 연구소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 앞으로 이제 AI라고 하는 것이 더욱더 이제 어떤 연구 개발이 이제 집중이 될 것이고 기업들에서도 이 총력을 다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여기에 또 관련해서 인력 감축도 지금 뭐 거의 뭐 대규모잖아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새해 되자마자 막 3만 명을 그냥 보냈잖아요. AI 개발 집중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또 전달을 드려야겠지만 앞으로 이제 모두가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 하는 그러한 시대다. 그래서 샘 올트먼 역시나 뭐 9천조 원, 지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이 뭐 9천조 원에 대해서 반도체 이제 펀딩 뭐 이런 것들을 구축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아직까지도 품귀 현상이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역시나 이 메모리 반도체 강자로서 입지를 좀 다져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이런 내용들은 항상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이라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갤럭시 S24에 자체적으로 탑재가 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이제 칩이죠. 그래서 앞으로 점유율을 점점 더 늘려나가야 하는 이제 그러한 숙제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AI에 특화된 SSD 메모리 역시도 앞으로 이제 이 수요가 점점 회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HBM 역시도 점유율을 계속 이제 늘려나가는 상황이고, 이제는 6세대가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기존에 이제 적층형 반도체라고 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쌓는 거잖아요. 근데 이 두께를 점점 더 얇고 높게 쌓는 이제 6세대 HBM4라고 불리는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도 현재 개발 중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HBM을 넘어서서 이 Compute Express Link라고 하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역시도 지금 현재 잘 개발 중에 있고, D램 수요 역시도 잘 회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전자는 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8만 전자 충분히 뚫어낼 수 있고요. 이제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 도입이 될 경우에는 PBR 2.2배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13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value가 너무나도 싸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열심히 좀 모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이 ARM 주가가 폭등을 했죠. 보시게 되면은 76달러 선에서 머물러 있던 주가가 그대로 그냥 폭등이 나와버렸습니다. 폭등을 하고 115.21달러로 마감이 됐는데, 이 결국에는 이 ARM의 의미는 뭐냐, 폭등의 의미는 제가 여기 올려놨지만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결국에는 이제 이런 내용들인데 이제 팹리스 기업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 IP 반도체 설계 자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내용이 너무 기니까 결론은 딱 요거예요. 앞으로 on-device AI 수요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S24 중심의 on-device AI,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IP 반도체 설계 자산, 그리고 NPU 신경망 처리 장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수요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폭발하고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가전, 이제 AI가 탑재된 청소기가 이제 공개가 됐죠. 그래서 앞으로 AI는 모든 산업과 모든 기업들이 전부 다 도입을 하게 될 것이다. 이 내용들을 좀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삼성전자 뭐 오늘 내일 투자하시는 게 아니시라면 쭉 정말 30만 전자 갈 때까지 쭉 들고 가시면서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삼성전자만 투자하시는 거 아니니까요. 삼성전자 하나씩 하나씩 또 모으시려면 지금 이 예수금 가지고 있는 걸로 좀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면서 그 수익금으로 한 주씩 한 주씩 모아 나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대형주 묻어 놓으셨으면은 좀 여유 자금 남아 있는 걸로 단기 수익이라든지 또 스윙, 중장기 이런 종목들로 해서 여러분들이 또 삼성전자 한 주씩 한 주씩 모아 나가실 수 있는 예수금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수익 만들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요, 제가 또 이 소통방에서 다 제공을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잠깐 말씀드리고요. 또 이 마지막에 설 명절 연휴 이벤트 또 준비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요, 두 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 대시세 종목은 잠시 뒤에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먼저 단기 종목들 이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 2월 8일 오전에 어보브 반도체, 이오플로우 이렇게 또 장 시작 전에 검색식에 포착되면서 공유해 드렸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문자로도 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장 시작 전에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셨다가 매매하시면 수익이 꾸준하게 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계속 좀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고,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제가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점이 잡히게 되면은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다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착이 된단 말이에요. 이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이오플로우도 오늘 오전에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10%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어보브 반도체 한번 볼게요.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10% 이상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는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화살표 이렇게 떴죠. 그래서 이렇게 포착이 되면은 타점들을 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에 번호로 상한가 또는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다 초대를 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도 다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보라든지 자료들 열심히 또 이제 수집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은요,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1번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제 설 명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총 5분 추첨을 해서요, 청룡의 해 금용 한돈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매일 10분 추첨하고 있는 이 금융투자 상품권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당첨되신 분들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이거는 전 증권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셔서 매일같이 꾸준하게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도 마련을 했는데, 자, 기존 구독자, 신규 구독자 모두 참여 가능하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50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첨해서 12월 13일에 당첨자 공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현금 50만원 당첨되신 분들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0분 이상 참여가 되면은 이거는 진행하는 거니까 50분이 안 되면 진행하지 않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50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총 3가지 이벤트입니다. 50 문자, 그리고 추천 문자, 참여 문자 이렇게 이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벤트 제공해 드리면서 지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상반기에 중장기 하나 정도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최소 10배 이상 여러분들께서 꼭 수익 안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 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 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